아휴, 씻을 시간도 없네. 엄마 뭐라고? 아, 비 왔어. 조금씩 떨어졌어. 아휴, 정말. 큰일 났구만. 큰일 났어. 아이고. 네, 안녕, 반갑습니다. 아, 그거 주면 안 돼? 그냥 그, 라이노 파일을 주면 안 돼? 내가 라이노 건들 수 있게끔 그 파일을 주면 좋겠어. 디자인? 디자인은 약간 그 뺑아리 눈이 조금 떨어져 있는 거? 그거랑 색감은 뭐 저거는 어차피 그냥 그거로 나올 거니까. 그 팔 오동통하지 않은 거랑 곁을 오동통하지 않은 거? 근데 그거는 내가 알아서 이렇게 해볼게. 나도 라이노를 또 다시 공부를 해야겠네. <laughs> 그 말곤 딱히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그 파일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아, 너무 고마워. 아, 그럼 오늘 출근 안 하고 저거 한 거야? 아니요, 오늘 옵치 아닙니다. 오늘 조금 떠들다 갈 것 같아요. 아, 빡쳐서 오후에 그냥 집을 왔어. 음. 야, 근데 이게 하루 이틀 일한 것도 아니고 꽤 오래 일했을 텐데 대우가 그딴 식이면 나도 안 하지. 나 같아도 안 하지. <laughs> 퍼큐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오랜만인 것 같지? 퍼큐? 다들 오늘 할로윈 잘 보내셨나요? 어떻게 보냈어요? 니은, 니은. 왜? <laughs> 뭐 했는데, 다들. 아팠다고? 왜 아팠어? 감기 걸렸습니까?
아이고, 아, 포큐는 출근했어? 근데 오늘 불금인데? 불금인데, 다들 못 놀았어? 하긴, 너네가 불금을 즐기고 있다면 지금 내 방송에 오지 않았을 거야. 땡스 레제편? 그게 뭐예요? 내일도 출근한다고? 내일 왜 출근해? 체인소, 저 애니 잘 몰라요. 죄송해요. 아니, 나도 애니 보고 싶어. 보고 싶은데, 아, 너무 싫어. 보고 있을 때 그 지루함이 너무 싫어. 그러니까 한국어로 떠들면 그래도 볼 텐데. 레제편? 레제편이 뭐야? 아니, <laughs> 노래라도 들어. 노래 혹시 제목 보내줄 수 있어요? <clears throat>
夢ならばどれほど良かったでしょう。未だにあなたのことを夢に見る。
말?
忘れたものを取りに帰る。
어, 뭐야? 어, 출근비야? 어, 출근비야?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야, 잠깐만. <laughs> 아니, 어제부터 방정미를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미치겠다. 와, 노래 좋다. 어, 요네즈 켄시야? 또 같이 불렀어? 저분은 그냥 일본 노래하면은 그냥 다 들어가는구나, 이름이. 아니, 룰렛 그만 돌리라고. 야, 이거 1,500원씩 아니고, 막, 한 번에 돈 줘도 다 같이 돌아간다? 그러니까 15,000원 이렇게 하면은, <clears throat> 15,000원 보내면은 10번 아예 돌아가. 그래서 한 번 한 번 안 보내도 돼요. 사랑해, 씨발. 걔야, 존나 사랑해, 씨발. <laughs> 아니, 이거 동그리한테 배워온 말투인데, 아니, 너무 찰져가지고. <clears throat> 까라멜 마키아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정우 같다고? <laughs> 뺑정우. <laughs>
隠したリンゴ
다들 <clears throat> 오늘 할로윈, 아 맞다, 할로윈이니까 그거 띄워줄게. <laughs> 아, 배고파! 오잉? 어느새 제목이 바뀌어있네요. 아, 네. 오늘 킬 때는 제가 제목을 못 바꿔가지고 급하게 키느라고. 아, 제가 일이 있어서 회의가 있어가지고, 예, 제목을 바꾸지 못하고 그냥 켜버렸어요. 죄송해요. 혹시 속아서 들어오셨나요? 제가 어제 그거 했었거든요. 노래 진짜 좋다. 이거 많이 들어봤는데? <clears throat> 내가 잘못했네. 인정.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크게 들어놨어, 사진이. 열받네. 오늘 할로윈이니까 무서우라고. <laughs> 대두 반영됐다고? 아, 머리가 커가지고 미안하다. 아, 배고파요. 배고파요. 다들 식사하셨어요? 아, 시멘트 뒤집어 쓴 게 아니고 그거임. 아, 님들 그거 할로윈 유령. <clears throat> 나 지금 내가 직접 대충 양념 조합해서 참치 넣고 <gasps> 맛있겠다. 나는 지금 밥도 못 먹고 바로 방송 켰어요. 나가봐야 돼. 신청곡 가능합니다. 이거 프리텐더 듣고 가자. 듣고 듣자.
君とのラブストーリー、それは予想通り。
いざ始まれば一人芝居だ。ずっとそばにいたって結局ただの観客だ。感情のない I'm sorry それはいつも
그래도 일단 우리 한 분은 퇴사하셨고 한 분은 회사 열심히 다니시고 불금도 못 즐길 정도로 한 분은 좀 아프시고. 에휴, 다들 어떡해요. 저도 살아야죠.
もっと違う設定でもっと違う
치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친구 아는 회사 들어가려고. 그래도 다음 자리도 다 거시겠네.
もっと違う価値観で愛を伝えられたらいいな。そう願っても無駄だから Goodbye 君の
오버워치 하는 방송이라고요? 네, 오늘 오버워치 하는 방송이긴 했는데 말이죠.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제가 오늘 좀 빨리 방송을 해야 돼가지고 <laughs> 오버워치가 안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 말이죠. 이거를 이렇게 지운 다음에 떠드는 방송이라고 이렇게 수정을 해놓으면은 <laughs> 너무 예. <laughs> 아, 왜요? 왜 너무해요? 어제 오버워치 했는데. 한 달 동안 자주 보자, 부행장. 좋아요. 퇴직금 한 60 아, 600, 예? 600 들어오는 대회 스폰서 하자고?
偉そうに
진짜 해주는 거야? <laughs> 진짜 해주는 거야? 아, 대회 스폰서 들어오면 좋지. 제가 옵치하면 고통이라서 관전하러 왔는데. 아! 정답. 치우님!
違う設定で
고티어죠? 마스터 이상이죠?
会える世界線選べたら
고티어는 괴로워. 저 티어는 진짜 재밌거든?
叶った恋を抱きしめて好きだとか無責任に言えた
마스터였어요. 다이아로 떨어지셨어요? 한 50 정도만 해도 되니? 나도 살아야 돼서 문제백수로. <laughs> 아, 이건 정말. 어제 10연패 했다고? 다이아 갔구나. 31%씩 떨어지면 준배치인가? 준배치인데. 어머. 어머. 아니, 아, MMR 계속 높아서 35%씩 오르다가. 아, 시참 안녕, 반갑습니다. 연패했어요. 일라리님 안녕하세요. 아, 일라리님이 저 배그 캐릭터 마음에 안 든다 해가지고 옷 바꿨는데 보러 안 왔죠? 보여드릴게요. 내가 여기 다시 보기 안 올려놨나? 하마 아니에요. 그 대회 나가시지 않아요? 초코송이라고 하면은 맞아요. <laughs> 하마 아니거든? 기다려봐. 아, 진짜요? 고티어로 신청하셨나봐요? 그러면은 마주칠 일은 없겠지만 <laughs> 일단 반갑습니다. 저희 마주칠 일은 없겠지만요. 반갑네요. 저 티어예요? 저 티어라고요? 마스터였었다며? 저 티어 했다고? 이 마스터였었다며? 어? 딜러가 풀딱이라서. 오, 딜러 티어는 좀 낮으시구나, 좀. 20. 아, 이거 보면 되겠다.
시.
나는?
해주시는데.
뭐야? 이게 아닌가?
좀 쉬어야겠다.
아, 이때 아닌데?
나에게는 한때 커다란 꿈이 있었어.
최근에 내가 배그를 언제 했더라?
뒤척이다 잠 못 드는 밤이 괜찮아질 만큼 살아가다 보면 왜 그런 날이 있잖아.
인데. 자, 이거 봐주세요. 일라리님. 일라리님을 위해 제가 옷을 바꿨습니다. 솔직히 이거
낮아지다 못해 밑바닥 뚫고 지새는 날이 분다 부러진다.
저분만을 위해 옷을 바꾼 거라. 짠. 일단 찢! 어!
나는 하염없이 부러진다. 운다 울어본다.
혹시 데이야, 혹시 오늘 많이 빡쳤니? 너 지금 약간 돈 쓰는 걸로 너 지금 화풀이하고 있는 거지? 야! <laughs>
닦아본다.
아니 뭐야? 간다고? 어씨, 나 좀 있으면 가는데 같이 나가지.
외로운 날에도 꼭 삼켜가며 숨을 참았어.
어, 진짜. 0, 2, 1, 2, 3, 4, 5. 5개!
너를 위해 하는 거라 생각하니까.
아니요. 일상 아니에요. 일상 아니에요. 이거 진짜 몇 달에 한 6개월에 한 번씩 터지는 돈이에요.
하지만 나는 이제 너를 위한 마음을 알며 뒤척이기에 사는 가시돋친 날들을 보내.
아, 야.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아니, 별로 안 놀란다니, 지금. 어떻게 놀라야 되지? <laughs> 이렇게 놀라야 되는 거지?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어떡하지? 아니, 야, 너 혼자 혼술하니, 혹시? 데이야, 너 혼술하니? 안 된다. 혼술은 하지 마라. 약간 이제,
사랑은 가끔 나를 어지럽게 하니까 보이지 않는 척을 하다가도 찾게 되는 게
그거면 안 돼. 20대 남성 막 사망. <laughs> 술 드시고 방송하지 말라고요. 저 술 먹고 방송 안 한 지 좀 되긴 했어요. 제가 술 먹고 야라를 좀 많이 해서, 예, 술 먹으면 이중인격이 막 생겨나가지고.
괴로운 마음이 들어 울다 잠들 때도 맞아 그랬었지. 나는 사랑에 굴렀었지.
남녀 안녕 반갑다. <clears throat> 하여튼 일라리님. <laughs> 아, 감사합니다.
분다 부러진다
지금 끄덕끄덕 하고 있는데, 일단 마우스 커서 보세요. 이거 제 고개예요. 감사합니다.
흐르는 눈물을 닦아본다.
지금 이 마우스 커서 따라갔거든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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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 너가 찌찌 싫다 해서 찌 가렸지?
외로운 날에도 꼭 삼켜가고 숨을 참았어.
근데 또 이제 그걸 하니까 이게 그 시기가 또 보이는 거야.
사랑은 너를 위해 하는 거라 생각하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땠냐면,
하지만 나는 이제 너를 위한 마음을 알며 뒤척이기에 사는 가시돋친 날들을 보내.
그래서 내가 두 번째로 생각했던 패션이 이거였단 말이야. <laughs> 두 번째로 했던 패션이 이거였는데 약간 여기가 좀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서 짧은 치마를 입혔지.
외로운 내 생각해봤어.
그래서 짧은 치마를 입히니까 뭔가 또 약간 안 깔진 화장이 하고 싶대?
사랑을 벗어날 보기 좋은 맘을 먹어야
그래가지고 이 판다 화장까지 해서 지금의 패션이 완성됐습니다. 네, 저는 이 패션을 아마도 유지할 것 같습니다. 어때요? 피드백 괜찮죠? 잘 수용했죠?
살아가다 보면 왜 그런 날이 있잖아.
그니까 아까 뭐 이제 아까 코끼리 싫다 했는데 하마 갖고 오면 진짜 후원 안 합니다 했는데 하마도 아니고 코끼리도 아닌데 이제 어떻게 되냐?
사랑의 어지러움을 못 본 척 해준 날이 가끔은 나도 울적한 밤을 보낼 때면 외로움이란 이름으로 바꿔 잠에 드니까.
<laughs> 그래 되는 건가? 있나? 아, 그냥 궁금해가지고. 그냥 궁금해가지고. 아, 어쨌든 아휴, 뭐 해야 되냐. 잠깐만요. 아니, 오늘 제가 씻고 오지도 못했어요.
이 다물아.
<laughs> 아, 개꿀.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신청곡도 틀어줬어야 되는데 갔네, 저 친구 이미. 아, 어쩐지야, 이거. 아, 얘기하냐고 신청곡을 바꾸지 못했네.
하여튼 그래요. 아, 이거를 그 방송에서 언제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밤새도록 내리던 소낙비가 네 모습을 지울까.
아마 내일 회의하고 나면은 좀 길이 생길 것 같긴 한데, 제가 어제 <clears throat> 멘탈이 터졌던 이유가,
네가 떠난 어제보다도 난 오늘은 더 슬퍼지고 나의 창에 비친 아침 햇살이 어젯밤을 다 지울까.
이유를 내일 뭐래? 좀 빨리 회의하고 나면은 말씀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배경이 너무 하얘가지고 이거 안 보인다.
퉁퉁 부은 내 눈 속엔 아직 너를 보낸 눈물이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은 괜찮다며 웃는데 거울 밖에 나 울고 있잖아.
네. 저 근데, 네. 아, 아니다. <laughs> 아니, 아니, 있잖아요.
넌 괜찮니 지금도 나는 실감나지 않는다. 어제 네가 쓰던 컵이 아직 나와 둘이 앉아있고 너의 사랑이 머물다 떠난 내 반의 슬픔은 내 가슴에 스며 내게 어제보다 더 큰 아픔을 주네.
아니, 내가 못 씻고 왔어. 못 씻고 와가지고 씻으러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오늘 그 회의가 있어가지고,
힘들게 취한다고 네 모습을 잊을까.
아, 배고파. 회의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얘기하다가,
어제 네가 했던 이별 얘긴 도무지 기억이 안 나. 내 얼굴에 드리운 아침 햇살 힘들게 나 눈을 뜨면 네가 없는 텅 빈 침대만이 내 이별을 말하네.
그래서, 그래서 저 씻으러 가고 싶어요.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은 괜찮다며 웃는데 거울 밖에 나 울고 있잖아.
오늘은 조금 할로윈이니까, 우리 해피 할로윈 보내고 있으니까, 가요? <laughs>
넌 괜찮니 아직도 나는 믿어지지 않는다.
가도 될까요? 이 노래 끝나면 갈게요, 오늘은. 미안해요, 저. 아니, 이게 제가 아토피가 심해가지고.
문득 현관문을 열면 네가 웃으면서 올 것 같아.
아, 뭐 씻으면은 피부가 뒤집혀요. 아, 다녀와야 되는 거야? 아, 나 편집할라 했는데? <clears throat>
사랑이 남겨진 여기 공간의 슬픔은 내 두 눈을 적셔 오늘 어제보다 더 큰 슬픔이 되어.
아! 왕, 무섭지? <laughs> 핀 안녕, 반갑습니다. 아, 편집해야 돼. 야, 나 편집해.
넌 괜찮니 지금도 나는 실감나지 않는다.
편집하고 거시기 해야 돼.
어제 네가 쓰던 컵이 아직 나와 둘이 앉아있고 너의 사랑이 머물다 떠난 내
남친이 있어야 하지. 있어야 좋은 시간 보내지. 아무것도 없는데 뭔 좋은 시간이야. <clears throat> <laughs> 너 내 남친이야? 퀸, 너 내 남친이야? 나랑 사겨? 여친이잖아. <laughs> 네, 저기서 남친 얘기하고 있는데, 어? 자기야 방송하고 얼른 와는. <clears throat> 반은 남친이긴 하다고. 어, 쉽지 않아. <laughs> 어, 쉽지 않아. <laughs> 내 남여친. <laughs> 진짜 개소리야, 공주가. 공주가, 어? 막 나 남자 이러지 마. 이쁜 년. <laughs> 혹시 년이라는 말이 기분 나쁘진 않지?
뜨겁게 사랑했던 계절을 지나 처음과는 조금은 달라진 우리 모습을 걱정하진 말아요.
<laughs> 아무튼,
아침에 떠오르는 햇살을 보면 사랑을 약속했던 우리의 마음은 영원한 거라.
씻고 오늘 좀 일찍 편집을 하러 들어가 볼게요. 아휴, 오늘 기분 안 좋은 친구가 나만 기분 좋게 만들어주고 가버렸네.
저물어가는 노을도 그리고 찾아올 밤하늘도 우리 함께한 시간만큼 아름다울 거예요.
내가 약간 달래줘야 되는데, <laughs> 씨발, 나 술 먹으러 갈 거야 하고 가버려가지고 뭐 위로할 시간도 없었음. 그냥 자기 혼자 <laughs> 가버렸어.
내게 사랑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처음의 설렘보다 익숙함을 소중해 할 수 있는 것, 때론 맘 같지 않아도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바라보며 솔직해지고 이해할 수 있는 것, 그게 사랑인
위로할 기회는 주면 안 되는 거였냐? <laughs> 그냥 그렇게 가버리. <laughs> 네, 저는 이제 빨리 씻으러 갈게요. 땀이 다 식어가지고 지금 완전 완전 꼬질꼬질해졌어. 아니, 그 친구 있으면은 좀 약간 위로도 해주고 그럴라 했지. 근데
거야.
그냥 갔어.
내가 아는 사랑인 거야.
마셔 마셔 먹고 뒤져 해오러 갔어. 음. 이따 래퍼를 해? 누가? 누가 해?
바다가 지겨워지고 숲이 푸르르지 않다고 그 아름다움을 잊는다면 사랑이 아닐 거예요.
일단은 일정 빨리 끝나면은 예, 거시기 할게요. 다들 오늘 하루 해피 할로윈 하죠?
내게 사랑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처음의 설렘보다 익숙함을 소중해 할 수 있는 것, 때론 맘 같지 않아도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바라보며 솔직해지고 이해할 수 있는 것,
해피 할로윈 하시고요. 거시기, 거시기, 요쪽, 저쪽, 요쪽, 저쪽, 저쪽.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는 내일 초코송이 드래프트로 만나요. 예, 그렇게 합시다. 그러는 걸로 해요. 다들 이번 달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는 11월 1일 11월 1일 새로운 달로 만나는 걸로 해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내가 보고 느끼고 듣는 모든 것은 그대가 물들어
그리고 제가 어제 멘탈이 터졌던 이유, 오늘도 약간 정신이 나가 있는 이유, 내일 회의 끝나보고 조만간 밝혀드릴게요. 약간 저 좀 비상이긴 해요. 발등에 불 떨어졌어요. 진짜요. 슬퍼요. 나중에 한번 진짜 크게 될게요. 나중에 크게 될게요, 진짜. 다들 안녕!